정치는 도대체 뭘 하느냐.
아.
네.
골프 연습 중입니다.
아니 그렇게 해서라도 뭔가 하나라도 더 받아올 수 있으면 좋은데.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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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스크는 왜 트럼프한테 올인했을까요?
뭐, 예.
우리 증시만 좀 안 좋아. 우리 경제가 어두워질 거고 중국 경제는 괜찮을 거고 뭐 이렇게 판단하긴 이르죠.
그 판단하기 이르죠.
그렇지만 이제 그 트럼프 2.0 시대에 우리를 향한 거센 도전, 불확실성이 커진 것만은 진짜 이 5거래일 동안 정말 체감하게 된다.
예. 음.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또
네. 트럼프의 당선을 앞두고 지금 나오는 모든 전망들은 사실 다 우려 섞인 전망들, 혹시 먹구름이 끼지 않을까 이런 전망들이 지배적이잖아요.
음.
음.
그러면 정부는 무엇을 준비했는가?
아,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거기에 대해서 답이 없기 때문에 지금 김 기자님이나 제가 이제 화가 나는 거예요.
예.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답이 없다고요?
케미가 좋을 거라고.
없죠. 예.
답이 좀 있는지.
없어, 없어, 없어.
아, 주시는
답 좀 줘.
아니, 없어.
줄 알았어.
없다는 것 자체가 문제인데.
네. 이제는 우리가 처한 우리의 경제 상황에 대한 깊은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정말 이렇게 수준 높은 대화들이 가능한지 정말 매번 깜짝깜짝 놀랍니다. 네, 깊은 수준의 두 분 모시겠습니다. 먼저 요즘 정말 패션에 신경 많이 쓰시는 것 같습니다. 김원장 기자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가디건 빨아가지고 이거 그냥 입었어요. 뭐 특별한
아, 진짜 옷 잘 입으세요.
아, 맞아, 맞아.
일정이 있는 게 아니에요.
네.
네, 네.
아, 그래요. 가디건을 빨면 이렇게 옷이 또 나오는군요.
그러게요, 그러게요.
대단합니다.
네.
자, 그리고 박시동 평론가님.
네, 박시동입니다.
네, 옷에는 돈을 더 쓰시는 것 같은데 김원장 기자님한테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자, 그리고 우리 두 기자님들과 함께 오늘도 경제썰전.
네네.
일단 미국의 트럼프 되고 나서 이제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것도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 뭐 경제 이슈도 당연히 포함이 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오늘 좀 준비를 좀 해주셨다는데 어떤 내용들로 먼저 좀 가볼까요?
잘 모르겠고 <laughs> 테슬라는 정말 많이 올라요. 그죠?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테슬라가 지금
비트코인 미쳤어요, 지금.
아, 모르겠고 비트코인
비트코인도 많이
네.
미쳤다.
올랐고
예.
테슬라 한 40% 올랐죠?
깜짝 놀라버렸습니다.
어젯밤에도 테슬라 44% 올랐고 비트코인도 거의 뭐 매일 밤 지금 우리가 5거래일 됐는데 그죠?
경신 중이고. 예.
예.
5거래일 동안에 40% 넘게 올랐으니까. 근데 저도 기사 보고 알았는데 우리 국민들이 테슬라를 아마 뒤에 더 많이 산 것 같아요.
아,
근데
예.
아,
20조 원 넘게 갖고 있대.
우리 국민이요?
네. 와, 그러니까
우와. 모두가 서학개미입니까? <laughs> 밤마다 잠 못 자고 지금 투자 중이군요.
네.
우리가 한 100조 원 정도 담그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네.
와.
서학개미 이제 주로 미국 증시겠죠. 근데 거기에 근데 40%만 올랐다고 쳐도 248이니까 8조 원 정도. 물론 평가 차익이니까 물론 이제 앞으로 주가가 저는 당분간 계속 오를 것 같은데 막연히 테슬라 같은 이게 취임
예. 어디가요?
그렇겠죠.
전까지는 이게
비트코인, 테슬라 이런
예.
거대하게 사실 거대하게 거품이 낄 것 같지만 사실 이게 내려갈 것 같지 않아요.
것들. 아,
전 세계 유동성이 미국 증시로 몰리고 있고 취임 전까지는 1월 20일인가 취임일이
그럼
네.
그죠? 네.
사요?
그러니까.
아, 잘 뭐 저는
아니 근데 아니
사요?
주식에 저 말 믿지 마세요. 저 주식 아무것도.
아까 주식은 모르겠는데 비트코인을 보시면 살 수가 없어요.
네.
왜?
보통 야수의 심장이 아니면
네.
아, 그러니까.
도대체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계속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아니, 한 개는 못 사고 0점 몇 개 이렇게.
아니 물론 이제 우리가 1 비트코인 얘기하는 건 아니죠. 그건 은전 한입 같은 거니까 <laughs> 그걸 내가 한 번에 살 수는 없는데, 근데 진짜
예.
아,
들어간다는 거는 보통 이제 매집의 기본이 좀 떨어졌을 때나 조정이 올 때 우리가 살금살금 산 다음에 이제 올라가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막 올라가니까 이걸 타 말어 타 말어 막 콩닥콩닥 콩닥 콩닥
네.
아, 오늘이 제일 싸 근데.
이런, 예, 그런가요?
예.
근데 방금 우리 최 기자님 말씀하신 그
여기서 제일 슬픈 게 뭔지 아세요? 예.
예.
보통 개미들이 하는 그 방식은
예, 예, 마음이 초조, 초조.
예.
완전히 이제 틀린
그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방식이다.
딱 저게 고점에 딱 몰리는 스타일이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보통들은 떨어지면 많이 빠졌다.
네.
들어갈 땐가 보다.
예.
삼성전자 최저가 아니야? 지금이지.
예.
이렇게
네.
오늘이
예.
생각하는데요.
막차야.
그렇습니다. 그게 아니고요.
지금 탑니까?
그다음에 예를 들면 비트코인 같은 거.
예.
너무 올랐잖아 지금.
예.
뭐 이틀 새 40%가 말이 되냐?
무서워, 무서워. 예.
그래서 또 무서워서 못 사.
예.
반대로 해야 된다.
평생 돈을 못 벌어
못 벌어, 못
그렇습니다.
그래서.
벌어.
달리는 말에 올라타야 되고 떨어지는 칼은 잡으면 안
그래요.
아, 불타기야, 불타기.
된다. 기본입니다. 그러니까
예.
불타기 해요?
오히려 떨어질 때 손절을 확실하게 해야 되고
와.
예.
올라갈 때 더 오를 수 있으면 사는 거죠.
그렇지. 예.
네.
무섭습니다. 근데 진짜 버튼이 안 눌립니다.
전혀 동의할 수 없습니다. <laughs> 아,
<laughs>
그게 저의 평소 스타일입니다.
저는 상당 부분 세상 이치는 원칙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아, 근데 이제 네.
<laughs> 청학동 왔어요, 지금.
<laughs> <laughs> 네, 자산 가격은 잘 모르는 거니까요.
원칙이 중요하다.
예.
예.
네, 그런데 거품이 많이 낀 건 사실인데, 진짜 이 말 달리는 속도가 너무 정말 거대한 stallion 타고 온 트럼프라는 선지자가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사실은.
음. 음.
네, 혼돈의 케이오스가 곧 이어질 것 같지만 어쨌든, 네,
케이오스.
네.
어쨌든 뭐 위험하지만, 네, 자, 저 테슬라 저기 뭐예요?
음.
머스크는 왜 트럼프한테 올인했을까요?
머스크, 일론 머스크는 왜 트럼프한테 올인했느냐?
진짜 궁금해요, 그죠?
진짜 왜 그랬을까요?
네. 아, 여러 가지 설이 있어요. 처음에 이제 그 테슬라 전기차 보조금 나올 때 비싼 차는 보조 안 해주잖아. 어느 나라도 마찬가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네, 네.
네.
그래서 테슬라는 이제 고가 모델이 있으니까 그때 삐졌다는 말도 있고, 언제 바이든 대통령 만났을 때 그때 회의 때부터 뭐 삐졌다는 말도 있는데,
음. 아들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아들?
고 이슈 몰라요? 왜 다 처음 듣는?
머스크 아들이요?
머스크 아들?
네. 왜?
머스크가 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니, 그 왜 아들 중,
네, 머스크는 애가 정말 많잖아요.
어린아기야, 어린아이?
네, 아들 중에 하나가, 예, 예.
성전환했던.
근데
아,
아,
그거에 대해서 민주당에
맞아요. 네, 네.
아.
대단히 안 좋은
그 이야기도 나왔어요. 네.
예.
감정을 좀 갖고 있는 거예요.
네.
아,
네, 그러다 보니, 예.
처음에 그 이제 부모 동의가 있어야 하더군요. 근데 그거 동의해 준 것을 뒤에 머스크는 굉장히 후회했고 LGBT에 대해서 강한 반감을 가지게 됐다.
네. 아, 예, 예. 네.
음.
이러니까 또 이제 저 공화당을 지지하게 됐을 이유도 있고.
네.
근데 이제
이 아들이 진짜 그 성 말고 이름 성도 바꿨잖아요. 머스크 하기 싫다고. 다
아.
네, 네.
떼고 막 그랬죠.
뭐
예.
음.
자식들하고 많이들 사이가 안 좋죠.
예, 예.
워낙 튀는 성격이고.
네.
그런데 이제 구조적으로 보면 전기차라는 게 어마어마한 규제 산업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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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규제를 많이 풀 거니까 트럼프의 우세요.
음.
게다가 트럼프는 근데 이제 이상하게 또 이제 화석연료주의자잖아요. 그
예.
음.
기후 변화, 지구 온난화 뻔뻔한 거짓말이다. 지구 온난화 절대 뜨거워지지 않는다라고 명쾌하게 주장을 하고
음. 네.
예.
있고, 그런 면에서 전기차에 대한 보조금 없애겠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트럼프와는 원칙적으로는 결이 안 맞지만
음.
음.
기본적으로 규제 산업의 수장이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든 트럼프를 잡으면 유리하겠다 해서 유세 때 뒤에서 춤까지 춘 게 아닌가, 그냥 뭐 이렇게 분석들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음. 음. 네네네. 네.
뭐 연방 규제 연방거래위원회,
음.
네.
FTC인가 거기 위원장한테도 <laughs> 너 이제 해고야 이렇게 또 트윗을 날려. 자기 트윗 주인이잖아요.
음. 네.
예.
X죠.
네.
너 이제 해고야. 이 말은 곧 나 이제 곧 나도 세질 거야.
예.
실제 뭐지 연방
한 자리 맞는다는 거 아니에요? 무슨?
네.
효율위원회?
효율성 위원회 뭐 이런 거 들어간다는 말.
예.
이 저 머스크가 트럼프 아니 저 X 살 때도 트위터 살 때도 왜 세면기 같은 거 들어가는 그 사진, 싱크대 같은 거
싱크대, 맞아요. 예.
네.
갖고 들어가, 이번에 또 백악관으로 갖고 들어가는, 자기가 갖고 들어가는 거 해서 진짜 관료가 될지 뭐
예, 예.
음.
그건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거대한 베팅은 성공했다.
네.
음.
네.
오늘 굉장히 좀 흥분하신 것 같은데?
나 사실 지금의 시장 상황이 잘 이해는 안 돼요.
비트코인 있네, 있어, 지금.
근데 네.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래서 뭐
뭐 시장이 뭐 저 이해라고 있는 건가요?
아,
<laughs> 네. 자, 중요한 이야기를 하죠 이제.
아니, 네네.
다 오르는데 예를 들어 상하이 증시 5거래일 동안 올랐을까요? 안 올랐을까요?
안 올랐을 것 같아요.
상하이 증시?
예.
상하이 증시.
상하이 증시가 오를 이유가
이유가 없잖아요.
예.
없죠.
네, 조금 올랐어요.
올랐나 보네.
아, 왜요?
TSMC. 나 오늘 주가는 못 봤네.
TSMC?
예.
TSMC?
뭐 왔다 갔다 했는데 며칠 전에 4% 하루에 오르면서 결과적으로는 올랐어요.
네.
어,
우리 증시만 좀 안 좋아. 근데 이게 이제 단기적으로 <laughs> 근데 이게 우리가 불과 5거래일 보면서 우리
슬프네요. 답이 없습니다.
예, 예.
경제가 어두워질 거고 중국 경제는 괜찮을 거고 뭐 이렇게 판단하긴 이르죠.
그 판단하기 이르죠.
그렇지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라는 그 트럼프 2.0 시대에 우리를 향한 거센 도전, 불확실성이 커진 것만은 진짜 이 5거래일 동안 정말 체감하게 된다.
예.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근데 확실히 근데 저 일론 머스크 같은 사람은 뭐 본인도 이제 해리스 카드 그다음에 뭐 트럼프 카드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막 이렇게 보면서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이런 건 이제 비교를 해보고 결국은 이제 트럼프로 올인을 한 건데 저는 인터넷 혹은 유심 혹은 정수기도 이런 비교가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그냥 내가 <laughs> 나에게 주어진 게 KT야, LG야, SK야.
맞습니다.
그냥 난 이대로 운명처럼 살아야 돼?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인터넷도 비교를 해보고 가장 나에게 혜택을 많이 주는 곳, 정수기도 비교해보고 가장
아, 감동적이다.
그럼요, 그럼요.
혜택을 많이 주는 유심칩도 눈에는 안 보이지만 그래도
네.
예, 잡은 물고기가 되지 말고.
나에게
아,
예.
그렇습니다. 예.
댓글에 또 시작이다. <laughs>
<laughs>
그렇게 여러분 가지 말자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나에게 세상에 좋은 일이나 나쁜 일이나 없습니다.
아.
나에게 도움이 되는 일과 손해가 되는 일이 있는 거죠.
음.
예, 그러니까 여러분도 어느 뭐 통신사가 그냥 로고가 이뻐 보인다, 혹은 뭐 나에게 뭐 친절하게 대해줬다 이런다고 해서 선택할 게 아니고 나에게 도움이 되는, 나에게 이익이 되는 그 선택을 지금 당장 하시라는 겁니다. 몇 번으로 전화해서 그 혜택을 물어보면 좋을까요? 1670.
2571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네, 1670에
2571.
네.
그렇습니다.
이 두 분도 외우세요.
네.
원래는 저기 백보드에
예.
하나 갖다 놔야 되는데
있었는데 <laughs> 보려고 하니까 다른
예.
오늘 안 돌아갔어.
광고가 올라가 있어서.
아.
언제 시킬지 모르기 때문에 외워야 됩니다.
외워야 됩니다.
네.
집 비밀번호 까먹어도 이건 외워야 됩니다.
네. 아니면 집 비밀번호를 이걸로 해놓으세요.
아, 1670
띡 1670 2571.
670 2.
2571 좋습니다.
아, 대단하다.
진짜 광고주가 좋아하겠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사은품 많이 받아가시고요.
그러니까 네, 그래서 <laughs> 다시 이야기를 본론으로 끌고 와서 오늘 조금 다른 거 생각 한번 해봤으면
네.
네.
좋겠어요.
음.
예, 자국 우선주의라는 건 뭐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거고, 그래서 미국 안으로 들어와 <clears throat> 공장 세우면, 그래서 우리 안에서 만들면 봐줄게잖아요.
네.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그리고 뭐 첨단 제조 세액공제 같은 AMPC 같은 수많은 제도들이 있어요. 그죠? IRA도 있었고, 그죠? 칩스법도 있었고,
네.
네.
보조금 주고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첨단 제품 만들면 세금 깎아주고 보조금 준다.
음. 아.
안 들어오면 관세 때린다가 아주 간단한 명쾌하잖아요.
네.
네, 그야말로 들어와 들어와잖아요.
예. 네, 네.
음.
그런데 우리 기업들이 지금 보조금을 받느냐, 더 들어가야 하느냐, 뭐 이런 거. 예를 들어 현대차만 해도 조지아에 또 짓고 있잖아요.
음.
그죠? 앨라배마에 현대차 있고 조지아에 기아차 있는데 전기차 공장 10조 원 들여서 그 내년 초에는 곧 생산 시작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새 공장에서 110만 대를 생산해요.
네네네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우리 기업들도 삼성전자도 텍사스 오스틴에 짓고 있고, 파운드리 또 뭐 하이닉스도 저
음.
음.
인디애나에 짓고 있고, 다 안 들어갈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이런 들어와라는데 들어가야죠.
네.
뭐. 안 그러면 어떻게 해요? 게다가 보조금도 조금 준다니까
네.
음.
우리가 기업을 탓할 수는 없는데 잘 따져봐요. 들어가서 보조금을 받을 수 있을까? 뭐 이런 첨단 제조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을까?
음.
아, 이게 지금 우리 경제의 최고 관심사인데, 중요한 건 이게 성공한다고 해도 이게 우리 기업이 가서 공장을 지어서 막 수출을 한다.
음.
조선업에서 한화오션이 가가지고 이번에 가서 이제 미군이
네네.
음.
군함들.
이제 배를 못 만드니까 MRO라 그래서 이제 유지보수하는 것까지 우리가 해주잖아요.
네. 음.
이거 좋죠.
네.
우리가 달러를 벌어오니까.
음.
근데 미국이 배 만드는 기술이 한 30년 동안 없어져 버렸다면서요.
음.
네.
중국에 의지하다가 중국한테 안 만들려면 이제 우리 배 우리 기술로 의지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네네네.
중요한 건 우리 조선소에서 만드느냐, 가서 만드느냐, 우리 반도체도 가서 만드느냐, 현대차도 미국 안에서만 110, 지금 멕시코 공장도 인정 안 해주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음. 음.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가고 있는데 그렇게 하면 기업이 우리에게 좋은 건 왜 우리 기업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네네네.
일단 중요한 건 일자리잖아요.
음.
예, 고용을 한다.
엄청난 고용을 가져오는데 그 고용이 전부 인디애나나 오스틴이나
네.
예, 그렇죠.
조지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그다음 기업이 벌면 세금 내잖아요.
세금을 낸다.
그렇죠?
음.
그렇죠.
법인세 내는데 그거 다 미국에 내는 거잖아요.
예. 다 거기다. 예.
심지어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잖아요. 공장 하나 짓는데 들어가는 철강까지 미국산 철강을 쓰게
아.
예.
하고 심지어 <clears throat> 칩스법 보면 5만 규제가 다 있잖아요. 그거 보조금 딸랑 아니 딸랑은 아니죠. 삼성전자 9조 원이나 주니까 <laughs> 그거 주는데 그거 맞추려면 직원 재교육, 뭐 직원 양성
음. 아.
심지어는 직원 어린이집도
그런 것도
아.
그 규정에 들어가 있어요.
들어있다는 거 아니에요.
다 우리가 니네가 해라.
어린이집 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자 <laughs> 어린이집이 나쁘다는 건 아니고
<laughs> 네네. <laughs>
네.
근데 이런 경제하는 기자로서 우리 기업들이 나가서 어쩔 수 없이 저기에 짓고 있는 건 너무 이해되지만
아, 까다로운. 네. 네.
음.
인건비도 엄청 비싸단 말이에요.
예.
미국에 짓는 평균 인건비가 10만 4천 달러인가 그래서 1억 4천만 원이에요.
어.
평균 급여가.
우와.
예.
우리가 새로 지은 공장에서 일하는 미국 근로자들 그 일자리들이 우리가 갖고 왔으면 하는 이런 아쉬움이 있고 그 기업들은 어쩔 수 없이 간다고
음.
음.
치면
어.
네.
그러면 정부의 역할은 뭐냐?
예.
정부의 역할은 뭐냐? 하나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게 미국에 우리가 수출을 많이 하는 이제 수출 다르고 이제 전체 교역 규모 다른데 우리가 6위에서 8위 정도 돼요.
예. 음, 음.
지난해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무역 수지 흑자 몇 번째인가 했던 7번째 나라예요.
음.
미국에서 7번째로 돈을 많이 벌어가는 나라예요.
네.
네.
그러니까 당연히 이 트럼프나 바이든 행정부에서 볼 때 야, 한국 돈 많이 벌어가네. 니네 들어와서 공장 좀 지어 이럴 수 있죠.
음, 음, 음.
그다음에 우리가 첨단 많이 갖고 있잖아요. 첨단 기술, 배터리라든지 자동차라든지 반도체 계속 갖고 있으니까 야, 한국 들어와서 첨단 만들어라고 우리한테 더 강한 무역 압박을 할 수 있죠.
네, 네. 음. 음. 음.
그런데 우리는 7번째로 돈을 버는데 지난해 기준으로 해서 미국에서 일자리 가장 많이 만든 reshoring으로 해서 미국에서 가장 일자리 많이 만든 나라가 어디냐?
음.
단연 미국에서 생긴 지난해 일자리 중에 14%를 한국이 만들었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요?
파이낸셜 타임즈 보도 보면.
어. 어.
<laughs> 우리가 많이 벌어오고 앞으로 미국한테 더 많이 벌어와야 하지만 우리가 벌어온 것보다 너무 그 트럼프의 재단에 너무 많이 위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
예, 예.
어.
음.
그러니까 쉬운 말로 너무 많이 얻어 터지는 거죠.
음.
정치란 무엇이냐? 이런 거에서 정치가 좀 가서 협의를 해서 보수든 진보든 가서 우리도 좀 알짜배기 빼오고 많이 얻어오고 덜 덜 가게 하고 그래서 그 공장이 평택이나 전주나 창원이나 뭐 탕정이나 이런 데 들어서게 하고 이런 게 정치의 역할인데 이게 잘 안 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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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그 테슬라 공장 저 어디 새만금에 하나 들어오고 기가팩토리.
너무
진짜
그렇죠.
좋다.
예.
예.
네, 그 뭐 지금 그런 이야기는 진짜 우리가 진짜 엄두도 못 내잖아요.
어.
어.
하나라도 더 뺏길 것 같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한번 자 정리하면 이거예요.
네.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우리가 미국을 상대로 앞으로 돈을 더 벌어야 되고 말씀드렸죠. 1년에 거의 20% 넘게 우리가 미국에 대한 무역수지 흑자가 늘어나고 있어요.
음.
우리 기업들이 그만큼 경쟁력 있고 잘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트럼프 대통령이 또 그만큼 고지서를 밀어내겠죠.
음.
예.
네. 그런데 우리가 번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기업들이 어떻게 보면 좋은 기술을 갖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인질처럼 끌려 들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기존에 투자해놓은 중국 같은 데는 첨단 설비 하지도 못하게, 첨단 설비 같은 거 뭐 이렇게 미국에 1년마다 한 번씩 허락받아야 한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과거에 뭐 중국에 무슨 우리 저 첨단 기술 갖고 있는 <laughs> 우리 뭐 이렇게 도자기 만든 기술 하는 사람들 끌려가지고 하는 것처럼 뭐 하는데 불가피하고 어쩔 수 없다지만 정치는 도대체 뭘 하느냐,
음. 아. 네.
아.
그 이야기를 꼭 하고 싶었어요. 네.
지금 골프 연습 중입니다.
왜냐면 만나야 되거든요, 트럼프
정확해. 맞아요.
아니
정확한 표현이에요.
대통령.
트럼프와 또
8년 만에.
중요해요.
원활한 대화를 위해서 골프 연습하신 나 이것까진 비판하지 않았으면
예.
아니 그렇게
좋겠습니다.
예.
해서라도 뭔가 하나라도 더 받아올 수 있으면 좋은데.
예.
네.
네.
네, 이제 골프.
갑자기 든 그 생각이 나네. 트럼프 때 누구야?
네.
저 아베.
예.
예, 골프장
아.
카트
따라갔다가
넘어진 거.
끌어주다가.
뒹굴렀던,
예.
아.
벙커 벙커 하다 넘어졌잖아요.
뒹굴렀던 그 장면이
<laughs>
아, 그거 너무 좋아하더라고 트럼프가.
떠오르네.
아장아장 하면서 한번 굴렀던.
네.
<laughs>
근데 실제 그때
저는 이제
예.
아베는 많이 얻어냈어요.
네. 예.
네.
아, 그래요.
네.
구를 준비가 우리도 되어 있습니다. <laughs>
<laughs> 저도 김 기자님
네, 발언 조심해 주시고요.
예.
말씀에도 저도 사실은 그 공감하는 주제를 가져왔는데, 그 시장은 내버려둬도 굴러가잖아요.
네.
예, 어차피 뭐 내버려둬도 경기 침체가 오고 한참 지나고 나면 다시 또 상승장이 가고, 상승도 한참 있다가 보면 또 물가 오르고 해서 또 침체로 가고 하는데, 정부가 있는 이유는 시장이 자연적으로 돌아갔을 때 느끼는 이 모든 파고들, 외부 변수들 이런 걸 사실 정부가 막아주고 관리해주고 줄여주고 또 땡겨주고 그런 역할을 적재적소 해주라고 사실 정부의 중요한 경제적 능력이 필요한 건데, 트럼프의 당선을 앞두고 지금 나오는 모든 전망들은 사실 다 우려 섞인 전망들, 혹시 먹구름이 끼지 않을까 이런 전망들이 지배적이잖아요.
네. 음. 음. 아, 좀 줄여주고. 음. 네. 음. 네. 음.
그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전망이에요. 사실 어떤 전문가라도 할 수 있는 건데, 그 다음 물음, 그러면 정부는 무엇을 준비했는가?
네. 네. 어. 아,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거기에 대해서 답이 없기 때문에 지금 김 기자님이나 제가 이제 화가 나는 거예요.
예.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답이 없다고요?
케미가 좋을 거라고.
없죠. 예.
아, 답이 좀 있는지.
없어.
아, 답 좀 줘.
아, 주시는 줄 알았어.
아니, 없어. 없다는 것 자체가 문제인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근데 그걸 불과 3년 전, 4년 전에 당해놓고도 아직도 준비를 못했다는 거예요.
예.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이제 IRA 할 때 우리 이 수출 기업들이나 이런 회사들에게 굉장히 안 좋은 독소적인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다라는 걸 법안이 나오고 알았어요.
음. 네.
근데 우리는 나오고 알아서 늦었네, 국정원은 뭐 했냐, 무역대표부는 뭐 했냐, 외교부서는 뭐 했냐 난리가 났는데, 일본은 그 FTA 관련해서 약간 혜택이 있다는 거를 알고 일본과 미국은 FTA 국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별도의 광물 협정을 그냥 맺어요.
음. 음. 네. 음. 음.
그리고 그런 협정이 있는 국은 FTA 국과 준한다.
음.
이래가지고 우회로를 뚫어가지고 최혜국 대우를 받아요. 그러니까 제 말씀은 트럼프가 하려고 하는 그 많은 정책도 우리가 얘기할 게 많지 않습니까?
음. 음.
보편관세, 뭐 특별관세 어쩌고 저쩌고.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바이든 때 리쇼어링 당한 것도 굉장히 우리에겐 충격이 큰데 트럼프는 더하다는 거예요.
음.
근데 그나마 바이든은 보조금이라는 사탕을 줬는데
음.
음.
얘는 사탕을 안 줍니다. 매를 들겠다는 거예요. 안 들어오면 관세야.
네.
예, 근데 들어오면 그럼 너무 심한 거 아니냐.
네, 네.
들어오면 뭐 해줄 건데라고 하니까 법인세 좀 깎아줄게. 근데 법인세 깎아주는 것도 조건이 더 까다로워요.
음.
여기서 짓고 여기서 생산하고 해서 고용하고 아웃소싱도 하지 않으면 그럼 법인세 좀 깎아줄게.
음. 음.
그러면 됐지. 뭐 이런 거예요. 근데 그나마 주겠다는 사탕도 없고 관세, 아까 얘기한 것처럼 보조금, 그다음에 금리, 환율, 또 우리 에너지 분야 등등등 해서 2차 전지 등등 해서 굉장히 지금 먹구름이 끼고 있는데 정부가 아무런 답을 제대로 내지 않고 사전 정보 같은 것 아니요.
음. 음. 네. 아니, 그러니까 정부가 뭘 할 수는 있어요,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그런 정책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지금 당장 누가 될지 모르는데 뭐 어떻게 하라는 건 아닌데 예를 들면 이런 거.
네. 네.
일본은 지금 현재 뭘 했냐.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아소다로 관방장관이 트럼프를 찾아가요.
네.
현직에.
네.
그래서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트럼프 월드 로고 박힌 트럼프 집에서 사진을 찍어줍니다.
아, 그건 이제 후보 시절, 트럼프 후보 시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트럼프로 하여금 일본이 나에게 손을 댄다라고 캠페인을 하도록 내버려둬요.
네.
일본이 나에게 배팅을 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음.
손을 넣는 거죠. 근데 지금 정부는 뭐라는지 아세요?
음.
제가 이제 그날 유심히 봤는데 이미 개표하자마자 사실은 두세 시간 만에 사실은 압도적으로 게임이 끝났다는 걸 누구나 예측할 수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시장에서 예측한 시간보다 훨씬 빠른 시간에 우리 시간으로 3시인가에 트럼프가 수락연설하러 나갔어요.
네, 네.
음.
네.
그때 수락연설이 잡히자마자 외신을 제가 다 쳐봤더니 어느 나라는 어떤 성명을 보냈다.
음. 음.
X의 그 나라 공식 X나 이런 데에서 이미 축하 멘트를 보내고 나중에 전화 통화를 하더라도 다 보내고 있는데 근데 우리는 2시간이 그걸 제가 생방을 다 봤는데 수락연설 가족의 사돈의 팔촌의 캠프까지 다 끝나고 나서 방송이 꺼지는데도 우리나라의 축하 멘트가 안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예, 예, 예. 예. 음.
얼마나 느린 겁니까?
음.
예를 들어서
혹시 몰라서 좀 기다렸나?
그럴 수도 있지 않아요?
아니죠.
음.
아니, 본인이 수락연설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왜 축하 인사를 못 내요?
어.
근데 그게 아직 그 최종 결정이 나기 전에 트럼프가 이 단상에 올라가
결정이 안 났어. 어.
아, 그렇죠.
버렸거든요. 네.
266일 때예요.
예.
예, 270 매직 넘버에서.
예.
네.
아니, 그럼 다른 나라들은 정신이 없는 거냐?
아무튼 축하 인사를 빨리 했어야 된다.
그건 아니잖아요.
우리 신중하잖아요.
아니죠. 그러니까 그 상황이 이 정도의 먹구름이 예상됐고 하면 이 정도로 예를 들면 하나를 보더라도 기민하게 경제정책을
예. 아, 거기 빨리빨리 움직였어야 된다.
네.
하고 했어야 되는데 지금 정부가 대책이 없으니까 제가 지금 측면으로 들은 얘기인데 4대 기업들이 불이 난 거예요.
네.
특히 이제 수출 기업들이 불이 나서 그 워싱턴이 유능하다는 로비스트들, 로비 법인들, 특히 이제 트럼프 라인과 그래도 연이 있다는 애들을 지금 우리 기업들이 섭외하러 다니느라고 정신이 없다는 거예요.
어. 어.
로비스트 바꾸고, 예, 로비 체인 바꾸고 그 회사 어느 로비스트가 세다 그러면 그 밑에 사무실 얻으려고.
기업들이 직접. 아.
기업들은 이러고 있는데 정부는 뭐 하고 있냐. 예.
로비스트 하면 또 린다 김인데 요즘 그분 뭐 하시나 모르겠네.
그분도 늘 선글라스를 끼고 있었죠.
아, 맞아.
아, 통하네요, 통해.
아, 맞아, 맞아. 그분 선글라스가 한참 유행했었어요.
네.
네, 린다 김 선글라스.
아.
그분 이제 그 예전에 국방 뭐 이거 관련해서 그죠?
맞습니다. 여기 김종대 의원님 고정 나오지 않으시나요?
방산.
네, 나옵니다.
예, 린다 김 스토리에 대해서 제일 잘하는 분이 김종대 의원님입니다.
네, 맞아요. 하여튼 그 기업들이 개별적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들은 얘기가 있어요.
네.
네.
로비스트들을 막 이렇게 섭외할 정도로 지금 굉장히 발등에 불 떨어졌는데
네.
그럼요.
정부는 지금 뭘 하고 있냐?
그렇죠.
아, 여기에 대한 이제 비판 의식들이 두 분 다 같이 있으신 거고.
예.
아,
이제 우리가 요 하나만 하고 다음 주제로 넘어갈까요?
네, 네,
그러니까 시장을 전망한다는 게 아주 어렵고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음,
전문가들 나와서 저 같은 기자들 나와서 시장 전망한 거 6개월, 1년 지나서 보세요.
음,
하나도 안 맞아요. 그런데 지금 단기적으로 보면 우리가 시장을 예측할 수 있는 게 주가하고 환율 뭐 이런 거잖아요.
예.
근데
네,
예.
환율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 우리 돈의 가치 빠르게 떨어지고 있고 시장을 보는 사람들이 아, 기술 경쟁력을 갖고 있고 선진국 중에 어느 나라가 된통 호되게
네.
음,
당할 것이냐에 우리나라를 보고 있는 것 같으니까 우리한테는 정말 이게 뭐 퍼펙트 스톰이 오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잘 대응해야죠. 네, 우리 또 이렇게 되게 막 굉장히 힘들 거라 해놓고 또 되게 잘 <laughs> 살아남아요.
음,
예.
네, 잘 대응해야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먹는 얘기 좀 한번 해볼까요? 그 더본 코리아 백종원, 예, 백종원 대표가 있는 더본 코리아가 상장을 했는데
네,
네.
상장한 날은 좀 올랐죠?
네, 네, 많이 올랐죠.
예, 그랬다가 지금 내리꽂고 있습니까?
공모가보다. 네, 누가 설명을 해주실래요?
예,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제가 할까요?
예, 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더본코리아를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공모가하고 우리 이제 저 IPO 시장을 잠깐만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주제 잠깐만 이야기하자 그랬어요.
네, 네,
네.
네, 상장돼서 최고가는 한 6만 얼마까지 갔다가 많이 내렸다가 오늘 또 아주 급등하고 있어요. 그래서 더본코리아가 좋은 회사다 나쁜 회사다 제가 이거 판단할 능력은 없고 저는
음.
음,
기본적으로 흑백 요리사 너무 재밌게 봤기 때문에 이분 되게 저는 진정성이 있다 이렇게 느끼고 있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예요.
네,
공모주를 하면 자, 공모주에 뛰어드는 우리 시장 투자 개미들은 정말 그 공모주의 미래를 잘 알고
음, 음,
네.
이번에 뭐 몇백 대 1 나왔죠, 그죠?
예.
예, 저 청약 증거금만 12조 나왔는데
음.
네,
정말 알고 들어옵니까?
아니
아니요.
아니죠.
공모주는 첫날 던지려고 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공모주로 부자가 되려는 게 아니라
아.
네.
치킨을 3마리 먹느냐 4마리 먹느냐 정도의 이제 차이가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정답을 이야기해 버리셨는데
네.
네,
근데 내가 더 빨리 팔고 나갈 거야 생각하고 나가잖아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공모주 희망 범위라는 게 있어요.
음,
밴드가 있잖아요. 근데 이번에
네,
네.
<clears throat> 더본코리아 같은 경우에도 뭐 23,000원에서 28,000원 정도였는데 기관들이 더 높게 써내니까 결국
네.
음,
뭐 경쟁률이 높아지고 이러니까 결국 청약 대행하는 곳에서 34,000원에 잡은 거예요.
오,
그러면 기관들은 정말 이 회사가 정말 경쟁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할까? 그러면 의무주식 확약 비율이라는 게 있잖아요. 내가 이거 약속한 대로 꽉 쥐고 있을게요.
음,
안 팔게요.
음.
네.
음, 네,
10%밖에 안 돼요. 뭐 이것보다 더 낮은 회사도 많지만. 와, 그리고 첫날 대한민국의 기관들은 올해 22개 공모 IPO된 기업 공개된 상장된 기업 중에 21개를 첫날 공매도했, 아니 저 순매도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야기하신 거하고 똑같잖아요.
음. 아, 첫날 다 팔았어요?
아 개인들은 그럴 수 있지만
기관들부터가 벌써
음.
기관들이 그러는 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기관들이 첫날부터 팔아요. 그런데 개미들도 사실 빨리 팔고 나가려고 들어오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기관들이 파는 걸 누가 받아주겠어요? 아니, 누가 사는 사람이 있어야 받아주는 거잖아요.
네.
결국 통계적으로 보면 개미가 사서 물려요.
어.
자, 기관의 이런 형태도 문제고 개미의 이런 형태도 문제고 기관들도 있잖아요. 이 공모가 할 때 보면 한 주라도 더 받기 위해서 청약 그 공모주 공모가 희망 밴드에서 자꾸 위로 써낸다고요.
음.
그러면 한 주라도 더 주니까
아.
음.
그렇게 하고 재빨리 팔고 튀어나간다고요. 그러니까 시장 자체가, 공모주 시장 자체가 완전 모험으로 바뀌었잖아요.
음.
네.
네네네.
더본코리아는 어떻게 갈지 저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인데 더본코리아 그 가격에 대해서 저는
<laughs> 그래서 이 정도 가격은 아니다 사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높다 낮다를 판단할 수는 없지만
그건 정말 어렵지만
음.
예.
요거 하나만, 더본코리아는 매우 독특한 프랜차이즈 업체인데 상장이 됐잖아요.
네.
예.
네.
예.
그래서 예를 들어 정말 좋은 기업을 일궈가지고 매출이 많이 났어요.
음.
1,000억 원의 영업이익이 났다고 쳐요.
음.
음.
그런데 이제 2026년에 31% 배당하기로 했거든요.
음.
번 것에 2년 후에 30%를 주주에게 환원하겠습니다.
네.
좋은 정책이죠.
음.
네.
그러려면 1,000억 번 거 중에 300억 원 주주에게.
음.
그렇죠?
네.
근데 그러면 그만큼 누가 덜 받아가죠?
아, 가맹점 프랜차이즈.
프랜차이즈 점주들이 매우 이분법적 구조에 빠져 있는 거예요.
네. 음.
대신 점주들에게 좋은 회사를 만들려면, 백종원 대표는 점주들에게 좋은 회사를 만들려면 주주들에게 환원을 많이
아.
배당을 좀 줄이고.
못해요.
아.
물론 이익을 더 많이 내서 이
음.
네.
1,000억이 아니고 1조를 내서 그걸 더 이쪽도 많이 주고 이쪽도 많이 주면 가능하겠지만, 그게 제가 볼 때 이 백다방이나 이거 중국 음식 팔아서 쉽게 될 것 같지는 않고, 이게 이 시장 진입도 굉장히 쉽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 회사에 대해서 이렇게 막 지금 불나방처럼 막
음. 네. 아.
어.
달려드는 게, 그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이제 1년, 2년, 3년 후에 백 대표가 어떤 포지션을 취할지, 점주들에게 더 우선하는 좋은 정말 점주들 우선하는 그런 기업을 만들지, 점주들 우선하지 않고 주주들에게 먼저 하게 된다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골목 상권에서 진짜 경쟁력 있는 매기 또는 상어가 돼버려요.
음. 네. 음. 네.
그럼 이게 또 다른 문제를 불러일으키거든요. 그래서 이 기업은 정말 <laughs> 잘해도 우리가 마냥 박수치기는
음. 좀 어렵다. 네.
아.
어려운 구조에 있는 기업이에요.
점주
네.
너무 멀리 가는 느낌이.
내진 점주와 주주가 서로 이해가 상충할 수 있겠네, 그죠?
상충할 수 있죠.
아.
네, 네.
어.
보통의 기업이면 투자를 더 할 것이냐, 직원들의 임금을 더 올려줄 것이냐, 이
예. 예.
네네.
문제가 상충하는데, 이 부분은 점주들의 이익과 상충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럼 앞서 상장했던 교촌 F&B 같은 데도 비슷한 결과를 낳았어요?
비슷한 구조죠.
음.
비슷한 구조죠. 네, 네.
그래서 점주들이 많이 고통받고 있나요?
아.
네. 이게 이제
교촌.
네.
기본적으로 기업 경쟁력이 높아지면
아.
네.
상관은 없는데, 그걸 떠나서 우리 이런 프랜차이즈가 정말 성장해가지고 시장 가치가 높아지면 좋은데,
음.
네.
그거 보면 뭐 스타벅스 같은 우리도 이런 거 만들면 좋잖아요. 글로벌
네.
네.
체인을. 근데 또 그런 글로벌 체인 대부분은 또 직영이에요. 그렇잖아요. 네, 이렇게 프랜차이즈가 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음. 그래도 우리나라 프랜차이즈 중에는 그거는 글로벌로 갈 것 같던데.
읍천리 38입니다.
읍천리입니다. <laughs> 바로 그렇죠.
네, 읍천리 382 카페.
네.
네, 여기 이제 닭동가리라는
<coughs> 네.
네.
치킨 브랜드도 하나 있거든요.
네.
그래서 글로벌로 가기에는 치킨과 커피 굉장히 좋은 콜라보잖아요. 네, 충분히 가능성이 있죠.
네, 네. 아, 그리고 완전히 한국적인 그 어떤 매장을
치커.
네, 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사람들이 거기 가서 문화 체험하듯이 와서 다, 예, 먹을 수
그렇죠. 아, 쌀 라떼도 먹고.
예,
네.
있다.
가장 한국적인 게 가장 세계적인 겁니다.
그렇습니다.
체험을 팝니다. 여기는 커피를 파는 게 아니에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을 팝니다.
근데 제가 여기 올 때마다 하나씩 주시잖아요.
예.
맛있어요.
그냥 맛있다? 지금 그 정도밖에 표현이 안
네.
아, 근데 커피보다 다른 것들이 진짜 훨씬 더
돼요?
맞아요.
맛있어요.
아, 맞아요.
예.
아, 쌀라떼.
네.
예.
네, 신기한 음료가 많더라고요.
예,
쑥도 진짜 맛있고,
미숫가루.
신기한 음료.
예.
미식가루 먹어봤어요.
그러니까 경험해 보지 못하던 미숫가루랑
예.
네.
뭐가 섞여 있다든지
네.
이걸로 계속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수박과 뭐가 섞여 있다든지. 네.
자, 그렇게 이제
예.
네.
새로 상장하는 이슈에 대해서 이제 너무 약간 도박판처럼 간 것 같다.
네.
그냥 뭐 기관들은 막 어떻게든 가격 올려갖고 시작하고 첫날 다 팔아보 제끼고
제가, 네.
기관들이 나빴네, 진짜.
자, 네.
나중에 이제 개인들만 다 그 물량 받고 이러고 있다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더 빨리 팔고 나올 거야 생각하시고 들어가지만 기관들이 더 빨리 팔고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